경우는 고용계약에 정해진 대로 하루에 8시간, 주 40시간입니다. 하지만 모든 일을 하루에 8시간 만에 끝낼 수는 없어요. 가끔씩은 연장 근무를 해야만 합니다. 그러할 경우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하루 1시간씩 더 근무해서 4시간을 초과 근무했다면 금요일은 오전 근무만 하고 집에 갑니다. 그래서 40시간을 맞추는 거죠. 한국은 팀장이 야근과 연장 근무를 강요하죠. 그렇지 않나요? 그렇다면 추가 근무 수당을 주느냐? 사실 또 주지도 않아요. 요즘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많이 바뀌어서 좀 주는 쪽으로 바뀌어 가고 있는 걸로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그마저도 기본급과 상여금 이런 거 꼼수 때문에 실제로 연장근무 수당이 기본급의 시급보다 적게 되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되기도 하죠. 참 이런 식으로 눈 가리고 아웅하는 법을 지금까지 몇십 년간 울거먹는 기업들도 그리고 법조인들도 참 비열한 사람들입니다. 게다가 아직도 제 생각엔 대부분의 기업에서 추가 근무 수당 신청을 하면 눈치 주고 그런 분위기인 것 같더라고요. 유럽은 어떤가요? 추가 근무를 하면 팀장에게 눈치를 받습니다. 추가 근무를 하면 너무 많이 일하지 말라고 합니다. 제발 정해진 시간에 퇴근 좀 하라고 합니다. 한 번은 저한테 제발 퇴근 좀 제때 하라고 막 뭐라고 하더라고요. 안 그러면 본인이 피곤해진다고요. 그래서 이직 초기에는 한국에서 하던 식으로 진짜 빡세게 일을 하다가 좀 지나고 나서는 제가 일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상황에 좀 당황스러웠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 8시 30분에 출근해서 거의 대부분 5시 조금 넘으면 퇴근을 하고 있는데요. 진짜 집에 가서 씻고 밥 먹고 다 해도 7시가 안 되어서 밖으로 산책도 가고 영화도 한 편 보고 맥주도 한잔 하고 슬슬 자려고 하면 그래봤자 10시예요. 그렇게 뒹굴뒹굴 하다가 또 유튜브도 한두 편 보다가 잠이 들게 됩니다. 나이 같은 경우를 한번 살펴볼게요. 또 한국은 모든 게 나이 중심이죠. 부장쯤 되면 자기보다 나이 적은 사람이 상무되면 슬슬 스스로 퇴사해야 되는 법이죠. 근데 유럽은 그렇지 않아요. 모든 건 경력 중심 그리고 실력 중심입니다. 유럽 대부분의 기업의 경우 담당자로 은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말단 담당자로 60살을 넘을 때까지 근무하고 그렇게 은퇴를 하게 됩니다. 저희 회사에 지금 이번에 저랑 비슷한 일을 하는 동료가 이직을 해왔어요. 그런데 나이가 50이 좀 넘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팀장이 40이 안 됐어요. 그런데 팀장입니다. 그렇다면 이직해온 동료는 나이 적은 팀장을 좀 불편하게 생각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나이는 나이고 직책은 직책입니다. 팀장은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 담당자를 또 불편하게 생각하느냐? 아니요, 전혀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책임 있는 직책을 싫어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담당자로서 은퇴를 하길 바라는 경우도 많아요. 말 그대로 팀장을 하게 되면 책임이 많아지고 책임을 져야 됩니다. 연봉은 좀 늘어나겠죠. 권한도 커지겠지만 그만큼 책임 또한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는 팀장이 이직을 하더니 팀장이 좀 이직을 해서 이제 회사를 떠나고 그러면 남은 팀원 중에서 팀장을 뽑아야 되는데 모두가 팀장을 하기 싫어해가지고 결국은 몇 년씩 돌아가면서 팀장을 하는 경우도 봤습니다. 급여는 어떤가요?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생산직은 수당을 다 챙기지만 사무직은 야근 수당을 다 챙기지 못했어요. 사무직 기준으로 기본적으로 한국에 있을 때 8 to 5 했는데 5시 퇴근 시간이지만 실질적으로는 8시 반 정도까지는 당연히 회사에 남아서 일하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임원이나 팀장이 늦게 퇴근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야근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는데 뭐 10시 정도까지 하다 뭐 집에 가곤 했고요. 심하게는 정말 뭐 12시 또는 뭐 새벽 1시, 2시 뭐 밤을 새는 경우도 있었죠. 근데 지금의 한국은 어떤가요? 야근 또는 뭐 주말 수당 하면 추가 근무 수당을 받나요? 요새는 보면 주 52시간제인가 뭐 그런 것도 생기고 조금은 바뀌어가는 추세라고 들었는데요. 그런데 정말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국가에 대해 너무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닌지 모르지만 일부 좀 앞서가는 기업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야근하고도 수당 신청하면 눈치 주고 그런 식으로 뭐 하는 것 같아요. 유럽에서는 일반적으로 노동법이 많이, 많이 강한 편이어서 추가 근무를 하게 되면 당연히 수당을 다 받습니다. 제가 아까 한국에 있을 때 생산직은 잔업수당이 지급되었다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국은 생산직을 기준으로 보자면 잔업수당은 꼬박꼬박 챙기긴 하더라고요. 노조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그것도 사실은 웃긴 게 유독 한국에만 있는 뭐 기본급, 상여금, 뭐 기타 수당 뭐 등등 해가지고 여러분이 급여 명세서 보면 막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런 항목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복잡한 급여 체계로 인해서 실제로 추가 근무를 하게 되면 전체 연봉 기준으로 봤을 때 잔업수당이 오히려 그 시간당 급여보다 한참 못 미치는 그런 단가로 추가 근무를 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해외 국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호주도 그렇고 유럽에서도 추가 근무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본인이 정상적인 근무 시간에 받던 급여 수준보다 높은 급여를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근을 많이 하면 경영진에서는 싫어하죠. 차라리 그러한 업무의 로드가 있다면 사람을 더 채용해가지고 인건비를 줄여야죠. 이렇게 추가 근무를 계속 시켜가지고 뭐 더블 따더블로 급여를 지급할 게 아니라요.
이런 개념으로 봤을 때 지금까지 한국 기업들이 기본급 꼼수를 부리고 야근 수당을 지급하지 않은 관행으로 인하여서 대한민국의 일자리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사실 일자리를 늘리려면 무조건 정부 보고 일자리를 만들어내라 뭐 그런 얘기만을 할 게 아니라 투표 잘 해가지고 이런 기본급 꼼수 없애는 그런 거를 법제화하고 야근수당 꼼수 뜯어 고치고 고칠 수 있는 법안 입법 또는 뭐 법안 개정 다 해가지고 뭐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국회의원들을 뽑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야근을 압박을 하는 회사를 비난하고 팀장들을 비난하고 그것들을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한편 저녁 있는 이렇게 삶을 좀 부러워하고 서양의 그런 일반적인 직장인들을 부러워하는 한편 표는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한 것을 현실적으로 이뤄줄 수 있는 그런 법제화하는 그런 정당을 뽑지 않고 오히려 그런 것들을 계속 막고 있고 더욱 기업의 이익만을 대변하는 그런 정당을 계속 저희는 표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좀 알아봤고요. 사실 무조건 서양이 좋다, 유럽이 좋다, 이런 것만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최소한 이런 면도 있다라는 거를 좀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최소한 한국에서도 법제화를 하는 면에 있어서 너무 꼼수들이 많아요. 그리고 기업에 대한 처벌이 굉장히 약하다 보니까 어떤 법이 입법되고 하더라도 솔직히 누가 고발이 있으면은 그 사람 자르고 나서 보복하고 벌금, 과징금, 진짜 생활의 피죠. 조그마한 몇백만 원 그렇게 물고 만다 그런 배짱이에요, 지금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바꿀 수 있는 그런 좀 사회가 좀 왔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 나중에 제 자녀들이 나중에 또 한국에 가서 취직을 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좀 이런 최소한 이런 노동적인 환경 자체는 좀 공정한 사회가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 앞으로 그런 내용으로 좀 더 같이 좀 투표도 해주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아봤고요. 자, 오늘은 저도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좀 호텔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 주 또 힘내시고요. 자, 외로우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